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남자분이시고요.
음.
네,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왜?
성도 드려요?
음. 호랑이, 호랑이가, 응? 음, 소달에 태어났잖아.
음,
그런데 초하루 생일이니까 약삭 빠른 거지. 응? 이, 좋게 말해서 시류를 잘 탄다는 거지. 그래, 그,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돼. 좋게 말해서 똑똑한 거고, 똑똑해. 이런 판단력, 응? 판단력 빠르고, 그리고 그래도 복은 있는 거야. 인복이 많은 거야. 그래서, 어, 자기가 그 말을 잘해. 변호사감이야. 변호사의 변호사 말 잘해. 타고나기를. 그리고 관은 있는데, 어, 남의 관을 갖다 쓰는 거지. 뭔 소리인지 알죠? 내 관이 아니라 남의 관을, 관을 갖다 쓰는 관록이 있는 사람이야. 그런데 음, 큰 인물은 안 된다. 응? 큰 인물은 아니다. 일 인자도 아니고 이 인자도 아니고, 그렇지만 어디 가서 남한테 가서 빠지지는 않는 거지. 그런데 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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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음,
이맹생 내년에 내년에 예순네 살. 사자를 조심해야 되는데 예순네 살에 예순네 살에 사자 조심해야 된다, 이 사람. 음.
음,
그래도 한 방은 있다. 그런데 사, 나이에서 조금 걸리긴 해도, 해더라도 음, 길게 간다 이 소리지. 명예가.
음,
음, 그리고 좀 그런 그 재치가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시류에 빨라. 그래서 어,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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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들한테 미움을 받으면서도 미워할 수도 없는 거 있잖아.
음,
남들한테 지지 않으니까. 그런데 음, 신의가 없어 보이는 거지. 신의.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는 그때그때 재치, 반짝이는 재치는 많은 사람이야.
음,
그렇지만 어, 신이 믿음을 해서 쟤를 좀 어떻게 맡겨봐야지 하는 그건 없는 거죠. 그냥 순간 포착이 빠른 사람이야. 봐봐라. 십이월 달 생일이니까. 먹을 복, 입을 복은 또 얼마나 많으냐. 그 복으로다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는 거지.
네.
일부 종사는 없으시다 그런다.
오, 네.
음, 일부 종사 사주가 없어.
결혼을 재혼을 하셨더라고요.
음, 응.
음, 이게 이제,
그런데 음, 내년 수전에는 그래도 음, 한 자리는 하겠다 소리가 나온다. 자리 하나를 차지하겠다가 나와.
음, 네.
지금 자리가 없어. 근데 자리 하나가 나오겠다 소리가 나오네.
음. 저는 이번에 이 나라가 조금 어수선, 어수선해지면서 이분을 알게 됐어요.
응, 응,
그동안은 이제 얼굴만 알았던 것 같은데, 성함, 이분입니다.
응.
윤상현 국회의원이죠.
와, 나이 많이 먹었네. 응, 응,
네. 지금 조금 내란죄, 혐의 이런 것도 있고, 조금 많이 좋지 않죠.
응. 모르다가 내란을 했어, 이 사람이.
내란 선전 선동, 혐의 고발 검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분의 운기를 여쭤보는 거예요. 이분도 좀 어떨지.
응. 갖다 붙이면 다 죄야? 어? 갖다 붙이면 죄냐고. 다 혐의 없음으로 나올 판인데. 자리 하나 들어오겠네.
음,
자리 하나 들어오겠어요.
무슨 자리가 들어와요?
그러게 앉을 자리가 들어오겠네요. 음, 음.
아, 이분이 앉을 자리가요? 어,
근데 그 신의 믿음이 좀 부족한, 믿, 믿을 수가 없는 거가 있더라도, 그래도 자리는 있네. 무슨 뭐 국무총리 뭐 무슨 그런 이제 국무위원감으로 그런 자리가 아니라 자기가 뭐를 깔고 앉을 자리가 있다는 얘기야.
음, 어,
그 국정을 한, 국정을 뭐 국정을 행정부에 들어온다는 게 아니라. 근데 자기가 뭐 앉을 자리는 하나가 분명히 나온다 이거지. 내년에.
네, 내년에는 운이 괜찮아진다?
지금은 아니어도. 응. 응. 내년엔 괜찮아.
어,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 응, 응.
마무리할게요.